너 샤워 안 했지?
당연하죠.
네가 천성이 게으른 사람인지 아니면 지혜가 좋은 사람인지는 모르겠어. 근데 아주 영리하긴 영리해.
일단 게으른 건 맞아요.
어?
예. 아, 근데 오늘 어차피 멸치 잡으러 가는데 두 번 씻을 이유는 없잖아요.
그렇지.
바닷물 맞고 막 생선 만지고 그럴 텐데.
당연하지.
예.
근데 또 부지런한 사람들은 그 사이에 또 샤워를 하더라고.
아, 저는 전혀
옷도 갈아입고. 전혀.
이셨던 것 같아요. 오셨네요.
아, 예.
아버님 안녕하세요.
아, 나오셨어요. 예, 예.
식사를 많이 했어요. 병어찜 같은 거 맛있게 드셨어요.
아, 아버님 정말
그 멸치하고 그 병어찜은 우리 철민이 조카, 이 조카가 직접 담는 거야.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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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예, 아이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어머니, 요 계시지, 예.
예,
그렇지.
예, 다 인사드렸습니다.
예.
지금 조카가 지금 멸치하고 이제 그 잡으러 가니까
<laughs>
예, 예.
같이 가서 많이 좀 잡아요.
아버지는 예.
저는 안 가고 이제 조카가 안 가.
아버지 안 갑니까?
저는
겁먹지 마십시오.
<laughs> 아버지 있어야 되는데, 아버지. 근데 아버지 먼저 뺐다고. 우와.
내일은 나하고 80 한번 해야 돼, 이제 내일은. 응?
우와.
아, 잠깐만.
다 일하면서 이렇게 거의 단단해.
우.
이름 하니까. <laughs>
와, 이게 멸치잡이로 다 길러진 근력이에요?
예, 예. 그때는 다 손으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손으로 막 잡아가지고 힘이 이렇게 알통도 이렇게 치죠.
오!
<laughs> 갈게.
그러면 멸치잡이 하면 이 팔이 이렇게 된다고요?
그렇지. 오래 하면 이렇게 돼.
아버지 이렇게 팔을 하나 내밀어 보세요, 이렇게. 어머, 어머, 애기, 애기, 오르르 깎고.
와.
생일도 멸치는 밤에 멸치를 조업을 합니다. 밤에만 이제 멸치가 움직여요. 낮에는 멸치들이 안 움직이고 위험한 걸 이제 감수를 해야죠. 그만큼 좋은 멸치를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멸치는 말 그대로 성질이 급해서요. 바다에서 잡으면은 시간과 사투입니다요. 최대한 빨리 삶는 솥으로 투입을 시켜서 또 건져내야지만 상품성이 있는 멸치를 만들어내죠. 멸치란 저희 이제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같이 지내는 반려자라고 봐야죠. <laughs> 멸치가 없으면 저도 힘들어지니까요. <laughs>
그러면 멸치를 크고 작고 차이지 종류는 똑같은 거예요?
예, 종류는 똑같습니다.
종류는 한 종류예요?
예, 예.
아.
지금까지 본 그 멸치 중에서요, 가장 큰 멸치는
예. 가장 큰 멸치는 이제 퉁멸이라고 우리 그 젓갈 담는 멸치.
예.
몸통이 우리 저 고등어 있지 않습니까? 고등어 있지 않습니까? 고등어.
고등어요?
고등어 새끼! <laughs> 그 정도 멸치가 큽니다.
멸치가 어떻게 고등어 하니? <laughs> 낚시하시는 분들도 다 고기 잡으면 얼마만 하면 다 이만하다. 이만한 어마어마한 건데, 메다급인데.
오늘 한번 그 멸치를 한번 만나볼까요, 그러면?
예.
<laughs>
Let's go, let's go. 근데 우리가 제일 누가 되면 안 될 텐데.
아니,
초보자들이라.
감안하고.
본래 이 바닷일은 초보자들이 더 열심히 잘합니다.
아, 그래요?
예.
왜 그렇죠?
예? 살기 위해서.
예, 예.
<laughs> 무섭네요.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예.
예. 차렷! 예. 선생님께 경례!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 우리 같이 조업하실 우리 청년의 또 사무국장입니다. 우리 또 같이 조업을 하니까
반갑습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예, 많이 도와줄 겁니다요. <laughs> 출발해 보시게.
예, 모자만 조심하면 됩니까?
예.
예. 그리고 가가지고 그때그때 좀 가르쳐 주세요.
물에 빠지면 무조건 뜨면 됩니다.
아, 그렇죠.
예.
리얼.
Let's go.
호동 형님, 호동 형님, 너무 빨라서 몸이 날아갈 수 있으니까 조심하십시오.
예? 예?
정말요?
사학씨, 지금 뭐 하고 계신 겁니까?
예? 길잡이 역할을 하고 있어요. 밤에 어두우니까 안 보이거든요.
아, 이거 저 GPS 없습니까?
있어도 바다에 부표도 되게 많거든요.
예.
걸린 게 많아서 위험하니까 빨리 가면은.
와,
아, 직접 손으로 다.
되게 무서워요.
원래 그래 수동을 하는 거예요?
예.
오.
앞에 못 보겠어요. 앞에 너무 무서워요. 아무것도 안 보이고.
사학씨 조심하세요.
예.
외면할 거야.
야, 저렇게 나가는데 이거 라이트로 수동으로 다 이렇게 확인하는 것도 처음 알았네.
그러니까요.
저 선생님 봐봐, 봐봐.
우와, 이거 보세요.
예. I swear.
형, 제가 밤바다에 깊은 두려움이 있어요.
예?
그냥 막연한 두려움이 있어요.
뭐 트라우마가 있는 게 아니고 옛날에 빠졌던 게 아니고
트라우마 같은 게 있어요. 꿈 때문에.
미국에서? 아, 꿈에서 어떤 꿈을 꿨는데
네. 계속 꿈을 꾸는데요. 이렇게 어두운 바다에 제가 둥둥 떠 있고 상어가 이렇게 다가와요. 그리고 저는 그 물속에 계속 빨려드는 꿈을 거의 매일 꿨어요.
와,
그러다 보니까 이상하게 심리적으로 그 트라우마가 생겼는데
그게 굉장히 뭐 불안 증세인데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요. 근데 지금도 되게 심해요. 그래서 지금 많이 안 좋아요.
상어 공포증 그리고 좀 심해나 어두운 바다 공포증이 있는데, 아, 배 타고 나가는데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날 해무가 진짜 심하게 껴 있었어요. 아, 그래서 막 앞도 안 보이고 막 뭐 튀어나올 것 같고 여기서 영영 여기서 영영 사라질 것만 같은 그냥 막연한 두려움. 아, 와, 안개가 장난 아닌데요?
야, 저 전복도 겁먹는 거 처음 보네.
저는 이게 제 유일한 정말 큰 두려움이에요. 공포.
잘 왔다, 잘 왔다. 그러면 차라리 언젠가는 이걸 한번 극복해야 되는 거네.
예, 그렇긴 해요. 아, 근데 너무 무서워요, 진짜. 이거 보세요.
서학 씨는 바다에 흔들릴 때는 멀미를 안 한대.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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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안 한대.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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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이게 그 불법으로 통발이나 이런 거를 하니까는.
오우, 씨.
저는 겁먹을 일 아니야?
예, 아, 너무 어두워가지고 갑자기. 저만 무서워요? 안 무서우세요?
존이 잘 때는 어떻게 해?
네?
방에서 잘 때.
아니, 그 어두움이 무서운 게 아니라요. 이 바다에, 예, 아, 막 아무것도 없고 여기 빠지면은
바다와 어둠과 같이 만나면
줄이 떠 있었다고?
예. 여기 있네, 여기 있어요.
선생님 괜찮아요?
예, 아, 이게 방금 같은 게 세게 가다가 스크루 감겨버리면은 배가 꽝 하거든요.
예.
그런 거 이제 변수가 생기니까 이게 보고 가는 거예요.
야, 그러니까 안전하게 하기 잘했네요.
예.
안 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편하게.
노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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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루.
노루, 노루, 노루! 아이고, 어떡하노? 어떡하노? 노루, 노루, 노루! 아이고, 어떡하노? 어떡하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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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무슨 일이야? 어이구. 아이고, 우리 도와줍시다.
어떡해?
헤엄쳐서 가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우리 가는 거 확인하고 갑시다.
쟤는 어떻게 여기까지 온 거예요?
확인하고 가십시오. 와, 이게 무슨 일이고?
멧돼지도 다녀요.
예?
멧돼지도 헤엄쳐서 다녀요.
이 바다에.
예.
근데 제가 이렇게 나온 거면은 헤엄치러 나온 거예요?
예. 아니요, 다른 섬에서 뭐 먹이 경쟁 밀렸거나 그런 들이 이제 다 섬을 옮겨 다녀요.
우와, 진짜 잘 간다, 근데.
오.
신기하다.
소름 돋았어.
저게 고라니인가? 노룬가? 고라니 같은데.
어이구, 수영 잘하네.
이게 무슨 일이야?
몰라요.
와, 저 큰 라이트로
호동 형님 오늘 아주 구경, 멋진 구경합니다요.
우와,
<laughs> 오.
우와,
우와.
고생했다. <laughs>
고생했다!
저 보세요. 찍지 마시고.
우와,
우와. 우와.
와, 우와,
우와. 오.
아이고.
우와,
계속 올라가. 절벽을.
Oh my God! 우와, 나 소름 돋았어 지금. 우와,
전 사실 그때도 좀 무서웠어요. 왜 고라니가 저기 있지? 이건 무슨 일이지? 근데 이제 육지를 향해서 헤엄쳐 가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와, 되게 멋있다. 그 찰나에는 저도 그 바다, 그 어두운 바다의 두려움을 다 잊고 그냥 이렇게 멍 때리면서 봤던 것 같아요.
와, 대박 대박. 희선이 누나 말하면 안 믿을걸?
아, 그쵸.
어?
와, 누나가 이걸 보셨어야 되는데.
어? 어, 말도 안 돼.
아쉽다.
어? 안 믿을 거야.
아, 이제 안 무서워요. 익숙해졌어요. 좋구만. 역시 바다는 밤바다지. 좋구만. 역시.
이쪽 면으로 오래요. 야, 내가 아까 우리 고라니 선생한테서 내 인생을 배웠다. 어떤 일이 있어도 어? 포기하면 안 된다. 성학 씨가 얘기하는데 옆에 섬에서 먹이 사슬에서 먹이 경쟁에서 아마 졌다는 거야. 그래서 거기에 있기에는 견디기 어려워서 사실상 목숨 걸고 이렇게 섬을 이동한 거야, 밤에.
떴네.
지금 조류가 약해서 멸치가 몇 마리 들어있을란가.
기다려야 되죠.
평상시에는 멸치가 없는데요.
예.
오늘 멸치들도 호동 형님 보려고 지금 왔습니다. 아까 보셨죠? 고라니.
아, 그것도 참. 선분들 기본적으로 이게 멘트가 안 밀려.
<laughs> 그러니까요.
방송을 20년 했는데도 항상 올 때마다 배워. 아, 그럼 이제 작업이 박차를 가시죠.
시작해 보시죠.
멸치 만선. 자, 조심조심.
에이, 매일 들어오는데요.
우와!
오!
매일 이제 들어와요.
오! 우와, 대박, 대박! 오!
자, 이게 멸치를 가두는 끝자루 그물입니다요.
우와! 자, 이제 홍보도 돼요?
예, 잠시만요.
와, 오, 오! 어떻게?
잠시만요. 줄로 내놓기.
이 퍼서 올리는 거예요?
이, 저, 뜰채로 담아, 저기, 강줄에 담을 거예요.
예. 제가 뜨겠습니다. 첫 잡아.
와.
야, 이거, 이 정도면 이 시기에 엄청난 만선인 거죠?
예, 예.
아.
자, 이것은 한쪽 손으로 잡고요.
예. 이렇게.
예.
이게 바다의 작은 거인이라고 해.
예, 예.
야, 생일도에 거인아 반갑다! 거인아 반갑다! 이야! 와, 이거 완전 날아다니는데요. 야!
우와, 진짜 커요. 멸치 맞아요?
와, 기분 너무 좋다.
자, 한 발을 이 배 여기다 올리십시오.
이런 식으로요?
예, 중심을 뒤로 딱 잡기 위해서.
우와.
예.
우와.
<laughs>
와, 진짜 신기하다.
오.
이걸 회로도 먹을 수 있는 겁니까?
우와.
예.
싱싱한 게 살아있는 거는.
예, 지금 바로 한번
오!
드셔보실래요? 우와.
지금 바로 해.
예.
머리하고 내장만 따서 바로.
초장도 필요 없습니다, 이것은.
오, 그럼 어떻게 한번 이걸 바로 회로 먹는데.
제가 한번. 자, 싱싱하게 살아있는 걸로.
봐봐. 이거 그냥 날라 먹어요?
예.
배탈 안 납니까?
예.
자, 탈 안 나게 제가 손질을 잘 해드리겠습니다.
이야, 아주.
짭조름 하실 겁니다요.
예, 우리 아우 먼저, 아우 먼저.
형님 먼저. 아우 먼저.
왠지 내 동생.
괜찮습니다요. 꼬리는 주십시오.
약간, 맛있어요.
진짜? 초장 없는데도?
네, 약간 전어 느낌이에요. 네. 와.
여기는 칼도 필요 없어. 손으로 다 그냥 손이 칼이야.
아, 그니까요. 저거 배워가지고 그냥 저 앉아가지고 이렇게 까먹고 싶어요, 계속.
소주 한잔 하면서.
<laughs> 손질법만 딱 배워가지고.
자, 이제 호동 형님, 자, 살아서 움직입니다요.
예, 제. 예, 제.
예.
그냥 한번 드셔보세요.
어? 그냥?
<laughs>
자신 없어.
아, 예.
생일도 멸치 맛이 어떻습니까?
와, 맛이구만! <laughs> 으라차차입니다!
하나도 안 비리고,
비리게 웬 말이야?
네. 되게 달달한 멸치볶음만 먹다가, 오, 우와, 오, 우와.
아, 오!
이 정도면 오늘 어마어마하게 잡힌 거래. 네 뺄까예. 하나.
오오오.
선생님 주이소. 선생님, 제가 이 힘든 건 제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저도 이제 배웠습니다. 이제 감 잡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도 봐, 늘었잖아.
쭉 잡아당겨서. 예, 아이고.
이렇게 해서 한번 쭉 담가 이렇게. 그죠?
고향에서 멸치 잡이 혹시 하셨습니까?
<laughs> 아, 기분 좋습니다.
<laughs> 잘하시는데.
아, 뭐. 병어야, 한번 나온다, 병어야, 병어. 그래, 그래 해가지고 뒤에 당겨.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예.
하나, 둘, 셋.
자, 스위치.
자, 하나, 둘, 셋. 어디, 안 닮은 거야?
예, 이거 쑥 잡아당기면 됩니다.
오, 새우!
오,
오! 우와.
자, 이것은 서대입니다. 서대.
서대.
예, 서대.
이 잡아 대고 돈 없는 겁니까?
예, 독 없습니다. 서대.
은근히 겁이 많으세요.
자, 이것은 해파리. 자, 선물.
만져도 돼요, 해파리를?
예, 이건 괜찮습니다.
우와. 우와!
자, 이것은 또 오징어 있죠, 오징어.
예.
한치 그 새끼라고 보면 됩니다. 한번 드셔보십시오.
이걸 뭐 빼 안 빼 됩니까?
뼈 입안에서
어때요? 기가 막혀요?
응?
기가 막혀요?
코도 막힌다. 아, 진짜 기왕기왕 했다, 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 둘.
한 번에 부으시면 물 튀기니까
자, 하나, 둘, 셋.
살살살살 흔들면서 싸우는. 예. 이 뜰채를 너무 깊게 깊게 담그시면 안 되시고, 뜨겁습니다.
예, 이리 서서. 예, 조심할게요.
이게 이제 육수에 쓰이는 마른 멸치가 된다는 거잖아요. 하...